안녕하세요, 라컨입니다. 사람이 뭔가에 정성을 들인다는 것은 여러 가지 동기와 이유가 있는 거죠. 그 중에서 남자가 여자에게 드리는 정성에는 열정이라는 것이 뿌리가 되는데요. 그러면 열정은 왜 생길까요? 금방 생각하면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열정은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목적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완전한 내 여자로 만들고 싶은 목적과 두 번째는 그 관계를 끝까지 유지하고 싶은 목적인데요. 이런 열정은 남자를 더욱더 노력하게 만들고 모든 에너지를 다해서 여자에게 집중하게 만드는 동기가 됩니다. 보통 여자한테 진심으로 정성을 들이는 남자들은 여자의 기분을 잘 살펴서 배려할 수 있는 부분을 실천하게 되고요. 또 바쁜 일정이 있어도 짬짬이 시간을 내서 여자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늘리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슨 강가에 노는 애처럼 수시로 확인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연락 횟수가 많아지죠. 또 크든 작든 여자가 서운하게 생각하지 않도록 늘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자가 불필요한 의심을 하지 않도록 사랑의 표현을 연신한다든지 밀당이나 엉뚱한 짓을 해서 괜히 걱정시키지 않죠. 이 외에도 소소하게 많은 신경을 쓰게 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솔직히 적지 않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그 평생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버팅길 만한 남자는 별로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열정이 살아있을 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신의 욕구를 위해서 대부분 이런 노력을 하게 되는데요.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태도가 평생 갔으면 좋겠지만은 보통은 봄바람처럼 살짝 왔다 가버리죠. 그렇지만은 만약 할 수만 있다면은 시들해진 모닥불에 그때그때 마른 장작을 넣으면은 불길을 잘 살릴 수가 있듯이 열정의 재료를 공급해야 하는 목은 여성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면은 남자의 열정은 오랜 시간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시들해진 불에 기름 붓듯이 열정을 살릴 수가 있는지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는 완전히 내 여자라는 안심이 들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이게 좀 애매한 말이 될 수가 있지만은 만약 여성이 과도한 집착이나 과한 순종, 과한 희생, 또 과한 배려 등등의 태도 때문에 남자한테 오판을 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건데요. 남자한테 집중해주는 모습은 좋지만은 모든 걸 남자한테 몽땅 걸어버린 그런 태도는 생각이 짧은 남자한테는 여성의 진실과 고마움은 모르고 아주 당연한 걸로 인식하기 쉬워지고 그 여성에 대한 소중함도 오히려 더 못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스스로 토끼장에 들어가서 꽁꽁 갇혀있는 토끼 신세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웬만한 남자들은 가끔 풀만 주면 된다는 마음에 갖고 있었던 열정의 반은 줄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스스로 토끼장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아름다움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합니다. 어떤 여성이든 자신만이 갖고 있는 아름다움이 있죠. 이 아름다움은 단순히 외모적인 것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외면과 내면이 모두 포함된 아름다움인데요. 내가 소시적에 외모가 어땠는데 또 옛날에는 참 순수했는데 이런 식으로 과거 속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신의 아름다움을 항상 잘 유지하고 또 거기서 조금씩 더 업시킬 수 있으려면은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그 식단을 통해서 신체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고, 영상을 보던 책을 보던 새로운 지식을 조금씩이라도 쌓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항상 정신건강을 위해서 욕심을 줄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키워나가셔야 되겠죠. 이런 자기관리가 내면과 외면의 아름다움을 더욱더 발전시키게 되고, 그 모습을 보는 남자는 자기 자신을 이쁘고 아름답게 관리하는 여자에게 더 큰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는 행복감으로 남자를 중독시켜야 됩니다.
사랑이 힘들어지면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아픔을 줘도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떠날 때도 라컨을 불러요. 더 큰 사랑이 찾아올 수 있도록.
사랑이라는 것은 도파민 작용에 영향을 크게 받는 심리작용인데요. 도파민의 자극이 커지면은 결국 중독이 되는데, 남자를 나한테 중독시키기 위해서는 나로 인한 행복감을 증폭시켜야 합니다. 남자는 남녀관계에서 진지함보다는 즐거움에 더 치중하게 되는데요. 항상 진지하고 분위기를 무겁게 하는 여성에게는 매력을 크게 느끼지 못하죠. 물론 남자 기분 맞춰주려고 늘 나사 풀린 여자처럼 웃고 즐기는 그런 모습만 보여줄 수는 없지만은, 혼자만 심각해서 괜히 긁어부스럼만 내는 사소한 불만은 최소로 줄여야 한다는 겁니다. 남자고 여자고 상대를 계속 찾게 되고 사랑이 점점 커지게 되는 이유는 상대로 인해서 행복감이 차곡차곡 쌓이기 때문인데요. 남자 입장에서 여자의 어떤 것들로 행복감이 커지게 되는지 간단간단하게 <laughs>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남자의 장점이나 노력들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줄 때입니다. 두 번째는 남자의 사소한 배려에도 고마워, 당신이 최고야 와 같은 감사의 표현을 해줄 때고요. 세 번째는 어렵고 힘들 때 아니면은 어떤 의견을 말할 때 공감해주고 같은 편이 돼줄 때입니다. 네 번째는 옆에 앉아있을 때 살짝 기대거나 길을 걸을 때 팔짱을 꼭 껴주는 그런 애정 표현이 있을 때죠. 다섯 번째는 작지만 여자의 이쁜 마음이 느껴지는 선물을 받을 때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무것도 아닌 말에도 호응해주고 웃어주면서 즐거워할 때죠. 일곱 번째는 만날 때나 전화를 받을 때 항상 밝고 이쁜 목소리와 표정으로 남자를 반겨줄 때입니다. 여덟 번째는 가끔이지만은 아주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그런 짧지만 진지한 말을 해줄 때입니다. 아홉 번째는 보통은 따질 만한 일도 너그럽게 이해해주고 넘어가주는 아량이 보일 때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성관계를 할 때 여자가 진심으로 행복해 보이는 모습을 볼 때죠. 이 외에도 남자에 따라서 여자의 여러 가지 행동과 말로 인해서 행복감이 일어나는데요. 이런 행복감이 쌓이다 보면은 도파민의 작용으로 그 행복의 원천인 여성을 자꾸 보고 싶어지게 되고 또 더 큰 사랑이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남자의 열정의 재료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